안녕하세요. 송세온의 역사 ON입니다. 오늘은 세종대왕은 왜 한글을 만들었나요? 라는 질문에 대해 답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종대왕은 왜 한글을 만들었냐면 이 백성들은 그때 한자를 써가지고 백성들은 잘 몰랐어요. 그래서 이 백성들이 율령, 법령이 반포되어도 잘 몰라가지고 이 방에 붙여져도 결국 읽을 수가 없어가지고 어겨가지고 결국은 죽는 경우가 많았어요. 이 소식을 듣고 세종은 엄청나게 큰 충격에 빠지게 되는데, 그래서 이두를 이제 사용하자라고 하기도 했지만 이두는 설총이 만든 거긴 하지만 우리나라가 쓰는 거긴 해요. 하지만 이 이두를 써도 이 이두를 모르는 백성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두도 쓸모가 없어지게 됐죠. 그때부터 세종대왕은 우리나라 고유의 글자를 만들어야겠다. 백성들이 쓰기 편하고 읽기 쉽게. 그렇게 해서 그때부터 연구를 시작했는데, 그렇게 하다가 어떤 사람들은 집현전 학자들과 같이 만들었다고 했는데, 여러 기록들을 보면 세종대왕 혼자 만드신 기록이 더 많기 때문에 이 세종대왕 혼자께서 연구하셨어요. 그러다가 드디어 훈민정음이 만들어졌어요. 그렇게 훈민정음이 만들어지게 되고 이제 이거를 백성들의 생활에 적용을 하면 되는데, 이 적용을 할 확률이 낮았어요. 왜냐하면 신하들 반대 때문이에요. 신하들이 반대를 하면 왕도 쉽게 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중 최만리라는 집현전 학자, 우두머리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집현전 학자 최만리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반대를 했는데, 하지만 이 세종대왕은 굉장히 뚝심이 있는 분이셨거든요. 그래서 이 뚝심을 살려가지고 밀어붙이셨어요. 그래서 결국은 훈민정음을 반포하게 되었고, 그렇게 해서 이 훈민정음이 반포돼서 이제 백성들이 편안해졌다고 지게 되는데 이 훈민정음이 이제 우리 현대에도 한글이라고 불리면서 많은 역할을 하고 있고, 그렇지만 조선 때는 굉장히 차별받았어요. 마녀자나 읽는 거라며 막 그러기도 했고, 그렇게 여러 차별을 했지만 지금까지 견뎌온 이 한글을 만드셨어요. 세종대왕님께서.